안녕하세요. 수면장애를 상담하며 사십오 년 넘게 어르신들과 함께 온 신경과 전문의 김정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매일 새벽이면 시계를 한 번쯤 확인하게 되는 분들이 계시겠지요. 화장실을 들락거리거나 눈은 떴는데 다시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다 날을 새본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 시간은 대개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 잠든 듯 하다가도 이상하게 꼭 그 시간에 깨게 되는 일이 반복되면서 아, 나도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젠 아침까지 푹 자는 건 무리인가. 이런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새벽 각성 현상은 단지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시간이 단순히 잠에서 깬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새벽잠이 자꾸 깨는 건 단순한 피로의 문제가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치매, 우울증, 면역 저하, 심혈관 질환까지 연결될 수 있는 위험한 경고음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 역시
요즘은 왜 이렇게 새벽에 자꾸 깨는지 모르겠어요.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히려 더 피곤한 느낌이에요.
이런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새벽 각성 현상은 단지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시간이 단순히 잠에서 깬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새벽잠이 자꾸 깨는 건 단순한 피로의 문제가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치매, 우울증, 면역 저하, 심혈관 질환까지 연결될 수 있는 위험한 경고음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 역시 요즘은 왜 이렇게 새벽에 자주 깨는지 모르겠어요. 자고 일어났는데도 오히려 더 피곤하고 머리가 멍해요. 이런 말씀을 하시곤 합니다. 실제로 매일 새벽에 잠에서 깨는 일이 반복되면 낮에는 의욕이 줄고 외출도 꺼리게 되고 사람 만나는 일도 점점 피하게 되며 몸과 마음의 리듬 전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그 새벽 시간에 단 몇 가지 실수만 하지 않으셔도 다시 깊은 잠으로 돌아가는 힘을 되찾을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저는 수면 상담을 오랫동안 하면서 단지 작은 생활 습관 몇 가지만 바꿔도 요즘은 새벽에 덜 깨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훨씬 개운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을 정말 많이 만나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자꾸 눈이 떠지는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무엇인지, 그리고 다시 평온한 잠으로 돌아가기 위한 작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하나하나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지 수면 상식이 아닙니다. 당신의 건강과 하루를 바꾸는 회복의 첫걸음이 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는 왜 우리가 새벽에 자주 깨게 되는지, 그리고 그 현상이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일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아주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난 결과라는 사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나이가 들면 새벽에 잠 깨는 건 당연한 거야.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몸에서는 아주 복잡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겉으로는 조용히 누워 있지만 우리 몸속 장기와 호르몬, 뇌는 쉴 틈 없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수면이라는 과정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다시 세우는 시간입니다. 문제는 이 수면의 구조가 나이가 들면서 눈에 띄게 바뀐다는 데 있어요. 대표적으로 깊은 잠, 즉 완전한 회복의 잠이 줄어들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한밤중에 아무리 큰 소리가 나도 끄떡없이 자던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건 우리 뇌가 아주 깊은 수면 상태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육십 대가 넘으면서 이 깊은 잠의 비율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보통 스무 살은 깊은 잠이 전체 수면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요. 일흔이 넘으면 이 깊은 잠은 오 퍼센트, 많아야 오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무슨 뜻일까요? 아주 작은 자극에도 잠에서 쉽게 깬다는 뜻입니다. 옆방에서 나는 가벼운 소리, 가려운 피부, 뻐근한 관절, 갑자기 스치는 생각 하나에도 잠이 깨버리기 쉬운 상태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호르몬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 호르몬이 뇌에서 분비되면서 어두워지면 졸음이 오고 밤새 깊고 안정된 수면을 유지하게 도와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멜라토닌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줄어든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무 살 땐 저녁 아홉 시쯤부터 멜라토닌이 쏟아져 나오지만 일흔 살이 되면 같은 시간대에 절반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잠이 들더라도 금방 깨버리고 한밤중에도 뇌는 여전히 깨어있으라는 신호를 보내게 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호르몬 변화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생체 반응이에요. 세 번째 이유는 내부 생체 시계의 변화입니다. 우리는 시계를 보지 않아도 어느 정도 일정한 시간에 배고프고 피곤하고 잠들죠. 이걸 생체 리듬 혹은 서카디안 리듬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리듬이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앞당겨지게 돼요. 젊었을 땐 밤 열 시쯤에 졸리고 아침 일곱 시쯤 일어났다면 노년에는 저녁 여덟 시부터 졸리기 시작하고 새벽 네 시면 눈이 떠지는 구조로 바뀝니다. 즉, 우리 몸은 같은 시간이라도 더 일찍, 더 짧게 자도록 세팅되는 것이죠. 이걸 이해하지 못하고 자꾸만 왜 자꾸 새벽에 깨지? 라고 불안해하면 오히려 몸은 스트레스를 더 받게 됩니다. 네 번째 이유는 심리적인 긴장과 걱정입니다. 잠은 아주 예민한 생리작용이라 심리 상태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하루 종일 무심코 넘겼던 고민이 새벽에는 훨씬 더 크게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내일 병원은 몇 시였더라?
아들이 요즘 무슨 고민이 있던데?
내가 너무 깜빡깜빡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하면 뇌는 다시 각성 상태로 돌아갑니다. 결국 잠은 더 멀어지고 새벽은 더 길고 괴로운 시간이 되는 거죠. 이처럼 새벽에 잠을 깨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 들어서가 아닙니다. 수면 구조의 변화, 멜라토닌 호르몬 감소, 생체 시계의 조기화, 그리고 심리적인 불안. 이 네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매일 새벽을 괴로운 시간으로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 앞에서 우리는 그냥 포기하고 받아들이기만 해야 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에서는 이 새벽 시간, 그 중에서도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 가장 많이 깨어나는 이 시간대를 어떻게 활용하면 다시 편안한 수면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들과 실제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던 새벽 대처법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새벽 세 시 혹은 네 시쯤, 어느 날은 꿈에서 깬 것도 아닌데 문득 눈이 떠지고 맙니다. 침대에 누운 채로 한참을 뒤척이다 보면 지금 몇 시지? 하는 생각이 슬며시 떠오르고 무심코 머리맡에 시계를 보게 되죠. 그리고 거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첫 번째, 새벽에 깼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바로 시간 확인하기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실수를 매일 반복하세요. 휴대폰을 열고 시간을 보는 순간 우리 뇌는 계산 모드로 들어갑니다. 지금 새벽 네 시 이십 분이네. 한 시간 반 더 잘 수 있나? 다섯 시 반엔 일어나야 하는데. 이런 생각이 시작되는 순간 우리 몸은 휴식이 아닌 준비 모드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이때 분비되는 것이 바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에요. 코르티솔은 본래 아침에 몸을 깨우기 위해 분비되는 자연스러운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이게 새벽에 미리 분비되면 몸은 마치 아침이 왔다고 착각하게 되죠. 결과적으로 다시 잠들기 어려워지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수면 연구에서 잠결의 시간을 확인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수면 질을 비교했더니 전자가 훨씬 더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다시 잠들기까지 평균 사십 분 이상 더 걸렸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예전에 배웠던 일흔두 살 김할머니도 그랬습니다. 은퇴하고 나서는 오히려 더 일찍 깨는 일이 많아졌다고 하셨어요.
하루도 안 빠지고 새벽 네 시면 눈이 떠져요.
그래서 휴대폰 켜서 시간 보고 또 이 시간이네 하고 한숨 쉬다가 결국 다시 못 자고 일어나요. 이 말씀을 듣고 제가 한 가지를 권해드렸습니다. 침실에서 시계를 치워보세요. 정말 간단한 조언이었지만 일주일 뒤 김할머니는 밝은 얼굴로 다시 병원에 오셨어요.
선생님, 너무 신기해요. 시간을 안 보니까 마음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왜 이렇게 일찍 깨지 하며 초조했는데 지금은 그냥 한밤중인가 보다 생각하게 돼요. 그러다 다시 스르르 잠들어요.
우리 몸과 마음은 시간이라는 정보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새벽 같은 불안정한 시간에는 작은 자극 하나가 몸 전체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어요. 그러니 이 시간에는 시계든 휴대폰이든 시각 정보 자체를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휴대폰은 아예 거실에 두고 주무시거나 침실에서 뒤집어 두세요. 몇 시지? 가 떠오르면 그냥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아직 밤이야. 지금은 다시 쉴 시간이야. 이 말 한마디가 시계보다 훨씬 큰 힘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잠을 억지로 자려고 버티는 행동, 이것도 피하셔야 해요.
눈을 감은 채 한 시간 넘게 누워만 있으면서 왜 잠이 안 오지? 큰일이네, 내일 피곤할 텐데. 이렇게 걱정을 키우기 시작하면 우리 뇌는 지금은 자는 시간이 아니라 고민하는 시간으로 학습하게 됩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부정적 연결 학습이라고 부르는데요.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점점 불편하고 피곤하고 초조한 시간으로 굳어지는 겁니다. 그럴 땐 차라리 가볍게 몸을 움직여 보세요. 거실로 나가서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고 팔과 목을 살짝 풀어주며 긴장을 덜어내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두운 조명 아래에서 조용히 앉아만 있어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자연스럽게 다시 졸음이 찾아오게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건 새벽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습관입니다. 목이 마르다고 해서 종이컵 한가득 마시는 순간 그 물은 금세 신장으로 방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 결과 자려고 누웠다가 서너 번이나 화장실을 다녀와야 하고 그때마다 수면 리듬은 또 끊기게 되죠. 이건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해진 노년층에게 더 큰 문제입니다. 밤중에 마신 물이 빠르게 소변으로 바뀌기 때문에 자주 깨고 다시 잠들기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보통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새벽엔 입술만 축일 정도로 한두 모금만 드세요. 이렇게만 해도 몸은 충분히 반응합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 환자 중 한 분은
입이 말라서 자꾸 물을 마셨는데 그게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만드는 줄 몰랐어요. 조금만 마시니까 다시 잠드는 시간이 훨씬 줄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리해 볼까요? 새벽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습관 꼭 기억하세요. 하나, 시계나 휴대폰으로 시간 확인하지 않기. 둘, 눈 감은 채 억지로 잠을 자려 버티지 않기. 셋, 갈증 때문에 물을 과하게 마시지 않기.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새벽에 한번 깼다가도 다시 편안한 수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 시간대를 오히려 몸과 마음을 달래는 회복의 시간으로 바꾸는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 환자분들이 효과를 보았던 새벽을 편안하게 만드는 세 가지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 특별한 장비도 약도 필요하지 않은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새벽에 깼을 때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는 충분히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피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시간을 회복과 안정의 시간으로 바꿔주는 루틴이 있어야 다시 건강한 수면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과 함께 해온 실제로 효과가 있었던 새벽 루틴 세 가지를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따뜻한 물 한 잔과 손발 마사지입니다. 이 방법은 몸이 깨버린 새벽 시간에 다시 편안함을 불러오는데 가장 빠른 효과를 보여줍니다. 예전에 한 일흔일곱 살의 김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선생님, 새벽만 되면 자꾸 깨요. 그때마다 잠을 억지로 자려 하다가 점점 더 초조해지고 마음도 불편해져요.
그래서 제가 조용히 말씀드렸죠. 할머니, 깨면 그냥 부엌에 나가셔서 따뜻한 보리차 한 잔만 마셔보세요. 그리고 소파에 앉아서 손이랑 발을 천천히 문질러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몸이 다시 편안해질 수 있어요. 그 후 일주일이 지났을 때 할머니가 웃으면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정말 달라졌어요. 물 마시고 손발 문지르니까 자꾸 자야 한다는 부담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다시 스르르 잠이 오긴 오더라고요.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따뜻한 물은 체온을 살짝 올려주며 몸을 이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체온이 오르면 혈관이 확장되고 그 후 서서히 체온이 떨어지면서 몸은 자연스럽게 졸음 신호를 받게 됩니다. 둘째, 손과 발 마사지는 말초 신경을 자극해 몸 전체의 긴장을 푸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발바닥과 손바닥에는 자율신경계와 연결된 많은 말단 신경이 몰려 있어 부드러운 자극만으로도 부교감 신경, 즉 휴식 모드로 전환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바닥을 서로 비벼 따뜻하게 한 뒤 손가락 하나하나를 부드럽게 쥐었다 펴주고 발은 엄지로 발바닥을 둥글게 문질러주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도구도 필요 없고 누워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두 번째 루틴은 감사 일기와 걱정 상자입니다. 새벽에 깨면 갑자기 수많은 생각이 몰려옵니다. 내일 병원 예약, 가족 걱정, 건강 걱정, 그리고 괜히 예전 일까지 떠올라 마음이 더 무거워지기도 하지요. 이럴 때일수록 감사한 생각을 떠올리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팔십 세 박 할아버지는 늘 새벽에 깨어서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오늘은 또 얼마나 아플까? 이런 생각에 괴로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은 노트를 권해드렸습니다.
할아버지, 깼을 때 감사했던 일 세 가지만 써보세요. 작은 거라도 좋아요. 예를 들면 오늘 손주 전화 받았다. 저녁에 된장찌개가 맛있었다. 이런 식으로요. 할아버지는 반신반의하며 시도하셨는데 며칠 뒤 말씀하셨습니다.
이상하게도요. 감사한 걸 생각하고 적으니까 걱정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러다 보면 다시 잠이 오더라고요.
이건 단순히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사 일기를 쓰면 우리 뇌의 전전두엽이 활성화되며 불안과 걱정을 담당하는 편도체 활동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하나, 걱정이 너무 많을 땐 걱정 상자를 만들어 보세요. 작은 메모지에 떠오르는 걱정을 하나씩 적고 작은 상자나 통에 넣는 겁니다. 이 걱정은 내일 아침에 다시 보자. 이런 마음으로 걱정을 내려놓는 의식적인 행동이 불안을 조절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루틴은 오감 명상 오사삼이일 기법입니다. 이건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질 때 마음을 다시 지금 이 순간으로 돌려놓는 데 정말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눈을 감고 누운 채 보이는 것 다섯 가지, 만질 수 있는 것 네 가지, 들을 수 있는 소리 세 가지, 맡을 수 있는 냄새 두 가지, 느낄 수 있는 맛 한 가지를 천천히 떠올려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창문, 천장, 시계, 커튼, 베개, 이불의 부드러움, 공기의 차가움, 베개의 푹신함, 손의 온기, 창밖의 바람소리, 시계 초침, 내 숨소리, 이불에서 나는 섬유 냄새, 방 안의 공기, 입안의 담백한 감각. 이렇게 다섯 감각을 하나하나 의식하며 따라가다 보면 머릿속의 걱정들이 조금씩 줄어들고 몸과 마음이 현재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 기법은 실제로 불면증이나 불안장애 치료에 널리 사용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간단하지만 효과는 매우 깊고 강력합니다. 이 세 가지, 따뜻한 물, 손발 마사지, 감사 일기, 걱정 상자, 오감 명상 기법은 새벽에 깼을 때 누구나 시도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한 루틴입니다.
특별한 기구도 필요 없고 돈도 들지 않으며 중요한 건 단지 해보는 용기, 그리고 작은 반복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루틴을 통해 실제로 변화가 있었던 분들이 사례와 감동적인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의 내일도 함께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제가 직접 만난 분들이 감동적인 사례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단지 새벽에 잠을 깨는 일이 그저 불편한 한순간이 아니라 삶 전체의 흐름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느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일흔여덟 살의 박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일하시다 은퇴하신 박 할아버지는 은퇴 후 몇 달 지나지 않아 매일 새벽 세 시 반이면 눈이 떠지는 상황에 놓이셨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나이 탓이라 생각하고 넘기셨지만 갈수록 낮에는 피로감이 쌓이고 예전보다 짜증이 늘고 무엇보다 마음이 허전하고 외롭다고 하셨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데 괜히 마음이 쓸쓸해요. 잠은 안 오고 머릿속은 복잡하고 그냥 하루가 시작되기 전에 이미 다 지쳐버리는 기분이랄까요?
그 말을 들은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세 가지 루틴을 하나하나 권해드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일주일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게 참 신기한데요. 새벽에 깨는 건 여전한데 요즘은 그 시간이 오히려 괜찮아요. 차 한 잔 마시고 손을 비비며 생각을 정리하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져요. 그리고 다시 잠도 오더라고요.
박 할아버지는 지금도 새벽 세 시에 눈을 뜨시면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짧은 감사 일기를 쓰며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그 시간이 오히려 하루 중 가장 맑고 깊은 시간이 되었다고 말씀하세요. 다음은 일흔세 세 이 여사님 이야기입니다. 이 여사님은 갑작스러운 배우자의 별세 이후 새벽마다 깊은 불안감에 시달리셨습니다.
몸은 괜찮은데 눈만 뜨면 가슴이 쿵쾅거리고 왜 이렇게 불안한지 모르겠어요.
그분은 걱정을 멈추기 어려워하셨기에 걱정 상자 방법을 권해드렸습니다. 잠깐 눈을 감고 떠오르는 걱정을 메모지에 하나씩 적고 예쁜 작은 상자에 차곡차곡 넣어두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하셨지만 며칠 후 조용히 제게 그러셨습니다.
그 상자에 걱정을 넣어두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져요. 쓸데없이 계속 떠올리던 생각이 사라지진 않아도 덜 붙잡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손주들이 만들어준 꽃무늬 상자를 침대 옆에 두고 매일 한두 개씩 걱정을 접어 넣으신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면 마음이 정리되고 다시 이불 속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덜 무겁다고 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여든셋 김할머니 이야기입니다. 김할머니는 관절염 때문에 밤에도 통증으로 자주 깨곤 하셨습니다. 그 통증보다 더 힘들었던 건 잠 못 자는 자신에 대한 자책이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약해졌을까? 남들은 다 자는데 나는 왜 이렇게 시끄러울까? 그게 속상했어요. 그분께는 오감 명상, 즉 오사삼이일 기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김할머니는 처음엔 그걸 하면 잠이 오겠냐며 반신반의 하셨지만 한 번, 두 번 반복하며 익숙해지시더니 이제는 그게 오히려 새벽의 작은 일과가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눈을 감고 하나하나 감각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복잡하던 생각들이 물 빠지듯 빠져나가요. 그러고 나면 마음이 참 조용해져요.
김할머니는 지금도
그 오사삼이일이라는 거, 그거 참 괜찮아요. 이 나이에 새로 배우는 게 있다는 게 기분도 좋아요.
하며 웃으십니다. 이렇게 실제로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있던 분들이 새벽이라는 시간을 통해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회복해 가시는 모습을 저는 진료실에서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무언가 거창하고 대단한 걸 해야만 내 삶이 나아지는 게 아닙니다. 진짜 변화는 아주 사소한 데서 시작됩니다. 그건 새벽 세 시 물 한 잔을 마시는 일일 수도 있고, 작은 종이에 걱정을 적는 일일 수도 있고, 감각 하나에 집중하는 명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은 이대로 괜찮지 않아라고 느끼는 내 마음에 대한 작은 응답이자 이제는 달라지고 싶다는 내 몸을 향한 다정한 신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도 지금 혹은 내일 새벽 문득 잠에서 깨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 조급해하지 마시고 이야기 속 누군가의 방법 하나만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내 몸에게 속삭여 보세요. 괜찮아. 지금부터는 내가 너를 잘 돌볼게. 그 한마디가 당신의 내일을 조금씩 바꾸는 첫 번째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다짐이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작은 용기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주변에도 전해주세요. 혹시 부모님이나 가까운 어르신 중에 요즘 새벽마다 꼭 한 번씩 깨 잠을 자도 피곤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들으신 내용을 꼭 나눠주세요. 작은 습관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하루가 훨씬 덜 지치고 마음까지 가벼워질 수 있다는 걸 많은 분들이 꼭 경험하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잠을 잘 잔다는 건 단순한 쉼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회복시키고 삶의 에너지를 되찾는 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리듬이 바뀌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걸 그냥 참고 견디는 삶은 이제 그만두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밤 혹시 다시 새벽에 깨어나시더라도 한숨부터 쉬지 마시고 따뜻한 물 한 잔, 손발 마사지, 감사 일기나 오감 명상 같은 아주 작은 실천 하나만 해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새벽을 괴로운 시간이 아닌 회복의 시간으로 바꾸는 가장 따뜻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다시 편안해지고 그 안에서 잃었던 웃음과 평온이 조금씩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소중한 정보가 여러분의 부모님, 배우자, 친구 혹은 주변의 누군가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다담지혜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